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부동산입니다. 지금 여기는요, 복대동과 가경동 인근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너편 쪽으로는 가경천이 껴있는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보시는 방향으로 한 5분 정도 가시면은 성화동 택지지구가 이어집니다. 자, 이곳 실거주 추천드릴 만큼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경동 시외버스 터미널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한 도보 10분이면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백화점, 마트 이런 다양한 시설들이 있죠. 자, 이제 영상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이시는 3일 아파트는 1990년도에 준공된 아파트고요. 5층 230세대 규모가 됩니다. 자, 그리고 길 건너편 쪽으로는 3층 규모의 상가주택들 쭉 이어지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파트 건너편 그리고 주택가 초입 쪽에 위치해 있는 장점도 있고 길 건너 쪽에서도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접근성 때문에 여기 상가 같은 경우에는 공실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새로 주인이 바뀌어서 내보내서 다시 맞춰지는 건물 빼고는 상가는 공실 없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상권도 건강하게 이렇게 운영 중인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시면은 여기 3일 아파트 정문 쪽인데요. 자, 현수막이 달려져 있어요. 보시면은 저기 재건축 예비 안전 진단 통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안전진단 통과가 됐고요. 정밀안전진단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반대편 쪽인데요. 신탁 방식의 사업 설명에 이런 현수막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재건축 분위기가 납니다. 그리고 3일 아파트 옆쪽으로 해서 세원 아파트, 형석 아파트도 있는데 이번에 재건축할 때 이거 세 개가 묶여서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도로 위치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색 3일 세원 형석이 딱 붙어 있죠. 그리고 우리 매물 바로 그 건너편 길 하나 건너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학군이 굉장히 좋아요. 가경초등학교와 청주 외국어 고등학교, 가경중학교가 이 아파트와 바로 맞닿아 있죠. 그래서 학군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여기는 구축임에도 인기가 꾸준하고 가격대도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가서 이제 우리 매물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소개드릴 건물이 있습니다. 자, 외관은 대리석으로 마감된 3층 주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쁘죠? 자, 건물 소개드리겠습니다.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 용도는 주택 점포, 주 구조 벽돌 구조의 3층 규모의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은 199.2제곱미터 60평, 연면적은 316.34제곱미터로 96평, 사용 승인일은 1992년 7월 29일로서 약 이제 30년이 지난 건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층별 구성 말씀드렸는데요. 지하 1층은 대피소로 되어 있고 1층은 주택과 점포, 현재 전체 상가로 이용 중이에요. 그리고 2층은 주택, 그리고 3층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매매 정보와 임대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임대 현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가 다 임대됐고요. 2층 주인 세대 거주 중이시고 2층에 작은 투룸, 그리고 3층에 투룸 2개인데 전체가 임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임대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주변 시세 대비로도 그렇게 높게 받고 계시지는 않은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자, 매도인분도 그러셨지만 제가 보기에도 임대가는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자, 매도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매도인분께서 의뢰주신 매도가 4억 2천만 원입니다. 대출은 9천만 원 설정이 되어 있고요. 6%를 반영한다면 월이자가 45만 원 정도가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대출 부분은 뭐 말소를 하셔도 되고 추가로 나오는 데가 있는지 확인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임대 현황들 이렇게 파악해 보면요. 총 보증금액이 5,700만 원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주인 세대 제외하고 보증금이 5,700만 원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총 월세가 105만 원 나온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본건물 인수하시는 금액은 2억 7,300만 원부터 우선 인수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건물 영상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건물 3층 규모고요. 외부는 대리석으로 전체 마감을 했습니다. 옆에 있는 건물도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아직 벽돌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 건물이 대리석이다 보니까 외관이 깨끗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쪽을 들어가 보니까 확실히 건령이 느껴지죠. 조적으로 되어 있는 이 건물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쪽 3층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도시가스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1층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1층은 세입자분들이 다 계시다 보니까 내부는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안쪽 모습인데요. 뒤에 이렇게 여유 있게 공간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지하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공부상으로는 대피소로 되어 있고요. 현재 사용하지 않고 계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 2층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계단실 쪽, 이 벽면 쪽은 페인트로 마감이 됐고요. 핸드레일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2층 모습 되겠습니다. 2층 201호는 주인 세대고요. 2호는 작은 투룸으로 되어 있고 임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2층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매도인분 말씀으로 1년 6개월 전에 도배, 장판, 싱크대, 화장실 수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틀이나 이런데 샤시도 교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알루미늄 샤시가 아닌 이렇게 샤시가 교체가 되어 있다는 것도 외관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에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계단실 아래쪽으로 이렇게 창고와 보일러 놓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보일러는 언뜻 보기에도 교체가 되어 있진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매수하시면은 보일러 같은 거는 교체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3층은 두 개, 이제 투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301호는 투룸 전세, 302호는 투룸 월세 이렇게 운영 중입니다. 또 오랫동안 거주하신 분들이 이렇게 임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샤시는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네요. 이제 4층, 이제 옥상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계단이랑 뭐 옥상 방수랑 이런 것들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깔끔하게 다 되어 있는 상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옥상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날에 비가 와서 옥상에 물 고인 흔적들은 보여집니다. 건물주께서는 누수는 없다고 하셨는데 매수 후에 이 비 올 때 물이 고인 곳들 이런 데만 관리해 주시면은 특별히 문제없이 건물 관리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가경천 쪽에 봄 되면 벚꽃 정말 예쁘게 핍니다. 실거주하시기 좋고요. 앞으로 주변 환경도 바뀌는 게 눈에 그려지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다고 약속 없이 불쑥 건물로 찾아가서 다짜고짜 보여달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미리 약속만 잡으면은 매도인분도 흔쾌히 보여주실 텐데 진짜 갑작스럽게 찾아뵈면은 주인분도 당황스럽고 정말 불쾌해합니다. 반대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복대동에 위치한 3층 상가주택 매물이었습니다. 소개드리는 매물 궁금하시거나 현장 직접 확인하실 계획이라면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